반갑습니다. 견습생 후라고 합니다. 오늘은 저희 애기가 입에 구내염이 생겼어요. 구내염이. 저도 이런 경우가 처음이라서 여기저기 많이 알아보고 이제 저희 애기 구내염을 치료하는 과정을 여러분들이랑 공유를 하려고 합니다. 시작! 우선 원래 애기가 여기 있었는데 상태가 안 좋아서 일렉사를 다시 켜고 여기로 옮겨 주었어요. 준비물은 헥사메딘. 이게 사람 입 염증에도 쓰는 건데 약국에 삼천 원에 팔고 있다고 하네요. 다음으론 물, 그리고 면봉. 우선 헥사메딘 뚜껑을 까서 따라주도록 합니다. 따라주고 이제 이제 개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아이인데요. 스노우 아이예요. 스노우. 아무래도 입양 오는 길에 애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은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보이시죠? 애가 입 주위에 요 까만 거 반대편에도 있거든요. 우선 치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치료하기에 앞서서 아직 많이 몰라요. 예, 많이 미숙하고 일단 물묻힌 면봉으로 입 안을 벌려서 닦아주어야 하는데 면봉으로 닦아주겠습니다. 입 주위를 음, 턱살 입을 벌려서 입 안에도 염증이 퍼져 있나 한번 봐야 하거든요. 봐야 되거든요. 입 열리는 방법은 위 양쪽 턱을 이렇게 밑으로 내린 다음에 손을 넣으면 이렇게 조금 벌리거든요. 입 안에는 없고요. 여기 양쪽에만 있네요. 딱지가 앉아있네요. 딱지가. 아프지. 눈을 감고 있어요. 아이고. 일단 입 안에 안 퍼져서 다행이에요. 제가 어제 밤에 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서 오늘 약을 사왔고요. 이제 헥사메딘 묻힌 면봉으로 입 주위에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노란 고름이 올라와 있어요. 노란 고름이 이걸 떼줘야 할 텐데 껍질도 같이 일어나고 있어요. 이거 맨손으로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제 수면 뽑는 쪽집게인데 이걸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소독을 한 다음에 조금만 기다려, 내가 낫게 해줄게. 일로와. 껍질도 같이 일어났다. 이렇게 떼줬습니다. 그런 다음에 헥사메딘 한 번 더. 반대쪽에도 고름이 있어요. 이건 집게로 한번 빼볼게요. 요만큼만 하고 헥사메딘 발라주고. 아야, 눈을 감고 있어요. 우리 스노우. 오늘 요 정도만 하고 구내염부터 치료한 다음 이제 먹는 거에 집중을 해야겠어요. 그래도 얘가 순둥순둥 해가지고. 삼 일차입니다. 삼 일차. 이 일차 중간에 이 아이가 탈피를 해가지고 고름을 벗기면서 일어났던 껍질들도 깔끔히 없어졌더라고요. 보시면 고름이 이제 안 보여요. 상처 같은 것도 안 보이죠. 오늘은 헥사메딘을 바르고 몽구야, 오늘 저녁쯤에 집으로 복귀시켜주면 될 것 같아요. 몽구야, 네가 자꾸 핥으니까 애가 불안해하잖아. 네, 이제 구내염 케어는 대충 이렇게 끝난 것 같고요. 오늘 저녁에 이제 원래 렉사로 이동시키는 걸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제 집에 가보자.
Oh, yes, Daddy.
노아가야. 많이 나왔죠? 거의 다 나왔어요. 자, 집에 가자. 그리고 한번 밥을 줘볼게요. 이 아이가 밥을 안 먹는데.
역시나 안 먹네요. 이런 경험을 통해서 이 드래곤 마스터에 가까워지고 있는 견습생 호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